이거 오늘 가는 건가?
읍지야, 읍지 중간 점검 한번 들어가자. 읍지는 잘 해놨어. 1490도 찍어놨어.
뭐야? <laughs>
춤 잘 추네. 좋다. 오케이. 일단 아바타는 없네.
아바타 딱히 막 엄청 끌리는 게 없어가지고.
아바타는 안 좋은 거라도 끼는 게 좋아. 능력치가 올라가거든, 공격력이. 너 혹시 카운터 할 줄 알아?
이거였나? 이? 옛날에 건슬링어로 해봤는데.
아, 읍진 잘하네 그냥. 자, 너 스킬 쓸 줄 알아?
아이 그럼. 그냥 누르고 있는데?
그러면 Alt Q 눌러봐.
으흠.
가디언 토벌 눌러봐. 원래 너는 지금 카렐리고스를 잡아야 되는데 1415가 가는 데스칼루다를 한번 잡아봐.
어허.
혼자서. 파란색으로 불빛 나면 카운터인 거 알지? 너 E가 카운터고. 한번 해봐.
아하.
절대 안 세지니까 무조건 시작하자마자 V야. 오! 이게 보고 친 건가? 카운터를?
어? 파란색 때 하라며.
A 스킬을 쓸 때는 차징 스킬이야. A는 차징. 그러니까 오!
어.
A는 꾹 눌러서 쓰는 스킬이야. 오케이?
아, 꾹 눌러서 오케이.
그렇지. 자, A는 꾹 눌러야 된다 했어요, 읍지씨. 그렇지. 자, 꾹 누르라고 세 번째 말씀드렸어요, 지금.
아, 예. <laughs> 죄송합니다.
그렇지. 오!
아, 꾹 안 눌렀다.
네 번째 말씀드렸어요. 자, 카운터 나와요, 카운터.
오오오.
E 생각해.
어어어.
E! 그렇지. 나이스. 자, 사라졌죠? 4번.
이 녀석!
오!
깨싸얌!
1460 인민트가 잡다가 실패한 데스칼루다. 1490 도읍지는 성공.
<laughs>
일단 이 그믐이란 애는 얘를 설명을 들은 적이 있어? 기본은 아는 것 같긴 하거든?
얘는 사신화가 없어. 대신 강화된 분홍색 스킬 있지요.
그렇지. 그러면 한번 때려봐. Q랑 E, R 이렇게 써봐. 그냥 막 써봐. 자, 이렇게 찾지. 이제 읍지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제일 센 애가 F야, F.
F.
그러니까 게이지가 차면 무조건 F부터 쓰는 거야.
아, 오케이.
G 스킬은 보스의 엉덩이에서 때리면 데미지가 더 들어가.
어.
다 채운 다음에 D를 엉덩이에서 한번 써봐. D. 데미지만 보는 거야. 그렇지. 한 70만 더 들어가지.
야.
그래서 약간의 추가 데미지가 있다는 것만 기억을 해. 오케이?
오케이.
아무튼 세진다는 것만 기억하자, 읍지야. 만약에 처음에 이 게이지를 쌓아. 돌멩이 3개를 QWERS로 쌓아봐. 그 게이지를.
그 다음 F를 써. F 강화 F를 쓰고 D를 써. 그냥 생으로 써. 그 다음에 A로 넘어가. W, E, R 그냥 다 써봐. E랑 R. 그 다음에 이제 강화로 다시 넘어와. 아니지, 강화로 강화.
아, 이걸로?
그렇지. 근데 이게 원래는 그렇게 하는 건데 방금 너처럼 해도 되는 게 지금 읍지 너가 세팅이 안 돼 있어서 이게 완성된 사이클로 못 굴려. 그래서 완벽한 사이클이 안 굴러가니까 일단 강화가 있을 때 F가 있으면 무조건 F부터 쓰고
야,
F가 없으면 D가 더 세. A보다는. F, D, A 순이야. 저 밑에 세 개를 차고 분홍색 스킬 될 때마다 이 빨간색 게이지가 올라가잖아. 저게 꽉 차면 경계 상태가 되거든.
야, 야.
Q, W, E, R이 세진다. 읍지야, 그거 알고 있지?
오케이. 아이, 그럼.
오케이.
이분 거 보면 되겠다. 아, 나 마이크 끄고 말했어, 계속? 바본가 봐요.
읍지야, 투포자 어떻게 하는지 배웠어?
응. 듣보자 해본 적 있어갖고 뭔진 아는데 지금 당장 싹 다 오랩을 맞출 수가 없잖아. 뭘 우선적으로 해야 되는지를 모르겠어가지고.
일단 분홍색은 필수로 해야 되고. 다 해놨네 잘.
제발! 나이스! 제발요!
읍지야?
성공! 아, 여보세요? 아, 씨부레! 누구야?
나다.
아, 미안. 아, 물에 묻었다.
뭘 우레보더.
아, 전승 실패 뭐야!
뭐? 10우레라고?
아니, 아니야.
와, 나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아니, 무슨 소리야.
와, 10우레라고 방금
아니야, 아니, 우레가 10인 게 아니라 그냥 시부레 단어가 <laughs> 욕 아닌가? 지금이니! 아! 아, 우레 오빠 오기 전에는 잘 되는데 왜 안 되는 거야?
뭐라는 거야 이게?
<laughs>
내가 사라져 볼게. 얍. 자,
야! 역시! 아, 이거 우레 오빠 때문이잖아! 제발, 원트. 오, 나이스! 제발! 와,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잘 붙어주는구만. 아주 잘 붙어주는구만. 나 그러면 하라는 거 다 한 거 같은데?
이해력이 빠르면 빨리 끝나고요. 이해력이 없다, 진짜 오래 걸릴 수도 있어요. 자, 파티 들어오는 법부터 알려드릴게요. 제가 초대해 드릴 수 있지만 파티 들어오는 법부터. 신청 잘하는 거 봐라. 그렇지.
내가 왔다.
잠시만요.
파워업지 등장. 인생 첫 아브렐.
누구야 인생 첫 아브렐?
아브렐?
읍지야?
저도요.
저 인생 첫 레이드.
읍지야.
자, 얘들아 출격! 때려 때려 때려!
때려?
집중해!
때리면 돼?
궁싸!
때려, 때려, 때려.
F!
아, 자꾸.
아, 아파요. 선생님, 아, 선생님, 아, 선생님.
저기 캐리 해줘야 된다. 담비랑 저
아야.
바닥 피해야 돼. 바닥.
네.
그렇지. 저 맞벌이 끝났다.
나이스. 아브렐슈드 한번 물리쳤어 지금.
오! 별거 아니구만!
뭐야, 들어가지고.
나 꼽주는 거야?
하하하.
왜?
미녀다, 미녀.
여기까지가 이제 맛보기였고 이제 진짜 이제 첫 번째 관문이에요.
응.
자, 그리고 기믹을 한번 알려줄게. 그러니까 이 보스를 어떻게 잡는지. 자, 강아지 존나 때려. 이 큰 개 불독 때려.
해!
엄마야!
존나 패 그냥.
지금 이렇게 나왔을 때 수폭인데 제가 던질게요.
마이고미 마이고미 담비야.
네.
에이, 모르겠다. 일단 그냥 패.
얘 봐봐, 일로 와봐.
자, 따라와. 킹우레 따라와봐.
네.
자, 알려줄게.
자, 여기서 마이고미 같은 거 나올 거야.
이거 던져줘.
얘가 갑자기.
아, 뭐야, 이거.
그렇지.
이상한 소리가 나요, 막.
잘 피하면서 해봐, 얘들아. 할 수 있어.
아, 씨발. 야, 나 물약 다 먹었어.
물약 먹어.
읍지 힐 좀. 읍지 힐 좀요. 어엿한 모코코.
1파티에요.
자, 이거 피해.
물약 먹어. 물약 물약 물약.
아.
읍지야 물약 먹어. 잘했어.
여기 안전이야. 일로와.
뭐지? 아니, 나 힐이 뭔지 모르겠어.
아, 나는 나한테 주는 건 줄 알았는데?
뭐지?
앞에 찍고 뒤로.
아야.
죽었어. 힐을 어떻게 먹는지 모르겠다.
땅.
이게 힐이야. 이거 보여? 이거?
아!
아, 근데 훈수하면 그냥 훈수 받아야지 뭐 어떡해.
저희 다 잡았어요.
다 했다, 다 했다.
야마티.
와, 읍지 살려.
여기 힐?
오, heal.
와,
파밍해.
여기 1이야.
나이차.
나이스!
Nice!
딴딴.
야, 색피야 1관문 내가 설명 열심히 했으니까 여긴 너가 설명해.
어머.
진짜, 진짜 예쁘네.
뭐야? 내 스타일인데?
<laughs>
<laughs>
자, 준비 시작!
어.
궁갈겨!
자, 연꽃이야, 피해!
아니, 안 써도.
잘했어.
안 써졌어?
잘했어. 나이스. 살랐으면 됐어.
와, 나 딜
살면 됐어.
근데 왜 안 써졌어?
개쎄!
자, 붕대양 줬거든?
뭐야? 나 왜 죽었어?
자.
엄마야.
별 먹어!
안 먹어도 돼.
나이스!
깜부! 깜부!
자, 깐부.
야, 깐부! 야, 깐부!
자, 시장 준비하고. 좀 빨리 쓰긴 했네. 야, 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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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초님 위치를.
감사합니다.
안으로.
안으로?
밖으로.
밖으로?
그렇지. 자, 그 다음 읍지는 빨간색에 들어가는 거야. 빨간색에 보이면.
자, 9시가, 9시가.
가지마. 딴 사람 들어갔으면.
비는 낙온다.
그렇지.
9시 가라고.
그렇지. 그렇지.
좋됐다.
읍지야 11시 들어가.
됐다. 깼다. 이러면 깼다.
그렇지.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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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마.
아, 이제 끝났네?
자, 이제는 다 레벨을 올려야 되거든? 1500레벨까지 올릴 거야. 아이템 레벨을.
평균 가자.
지옥의 관문이다 얘들아.
자, 설명을 하고 가야 돼. 이거는 그냥 가면 안 되고.
야, 알려줄 거야. 들어가서 얘들아. 처음에 무슨 색인지.
해서 던져. 회오리 수류탄.
자, 안 먹은 사람 들어가서 무력시킨다.
너무 멀리 먹었다.
먼저?
괜찮아, 그냥 해.
터진다.
그렇지, 잘했어.
이런 느낌을 하는 거야.
이런 느낌이에요.
자, 어떤 건지 알겠지 대충.
어.
아니, 이해가
자,
Good.
하나도 안 가.
알려줄게.
그럼.
제일 밖에 터진다. 그 다음 제일 안쪽 터진다. 그 다음 가운데 터진다.
자, 이거 반갈이야, 반갈. 아까 우리 자, 이 가운데 막 생기는 건 아예 대임이 안 된다. 스페이스로 넘어다니고.
오잉?
아야.
스페이스 거리를 아이고.
때리지 마.
네네네, 안 때릴게요. 안 때릴게요.
오잉?
아, 뭐야?
그렇지.
자,
그렇지.
아, 이거 극색 다 쌓였구나.
야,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자, 자기 자리가 자기 색깔로 가.
우리 이쪽이에요, 이쪽.
네.
여기에다가 회오리 수류탄.
자기 색깔로 가. 자기 색깔.
아, 너무 멀어, 너무 멀어, 너무 멀어, 너무 멀어.
여기 스페이스.
야, 흰색 도와줘.
야, 이게 끝났다. 야, 죽었다. 야, 버려. <laughs> 자, 연 죽었다.
아.
<laughs>
읍지야, 늘 흰색 근처에 있어야 돼.
오키, 오키.
늘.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좋다.
파란색이야. 깐부야, 깐부 얘들아.
끝으로 야, 끝났어, 얘들아. 그냥 스킬 피하고 때리기만 하면 끝나. 으이. 됐다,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웨이 펀치!
딜해, 딜해, 딜.
패면 돼, 패면 돼, 패면 돼, 패면 돼, 얘들아.
진짜 끝났어?
죽여, 죽여, 죽여!
어, 패면 끝나, 패면 끝나.
죽여, 얘들아!
죽여줘.
죽여! 용맹 썼어! 나는 없지만.
백어택 해야 돼.
끝났다.
나이스!
이사.
와, 야, 올선클 실화야? 야, 잘했는데?
와, 올선클 미쳤다! 트라이 가시죠. 트라이?
나이사!
나이스!
우리 개 잘해! 우리 왜 이렇게 잘해? 유치원 맞아? 우리 이제 초등학생 아니야?
역대급 재능 인정할게.
사관문도 남았다.
인정할게, 진짜 역대급 재능. 아니, 어차피 1520을 찍어야 돼.
레벨 때문에.
1520.
그럼 우리 수요일까지 1520 찍으면 되겠다.
아, 미안.
되라, 좀 되라. 아니, 1523이 돼버렸다.